는 가위바위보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한번 할 때라고 되어 있죠. 이것이 분모가 되겠습니다. 세 사람 A, B, C라고 치게 되면 각각 모두 가위바위보 세 가지씩 아무거나 낼 수 있겠죠. 그래서 분모는 현재 삼의 삼승 이십칠이 분모가 되겠고요. 이번엔 분자가 문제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 명이 진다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또 역시 A, B, C라고 치게 되면 C가 진다고 쳤을 경우에 보겠습니다. C가 진다고 치게 되면 C가 주먹을 내게 되면 나머지가 모두 보, 보를 내면 되겠고요. C가 가위를 내게 되면 모두 주먹, 주먹을 내면 되겠고요. 이번엔 C가 보를 내게 되면 이번에는 가위, 가위를 내면 되겠죠. 총 세 가지 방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A, B, C 중에서 C만 진다는 보장이 없죠. 누가 질 것인가를 정하는 문제가 역시 세 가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모는 삼 곱하기 삼이 되어서 약분하게 되면 정답은 삼분의 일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지는 방법이 세 가지가 되겠고요. 이것은 지는 사람을 정하는 방법이 또 세 가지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삼 곱하기 삼이라는 우리가 확률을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